고민이 있어요. 제가 전학을 왔는데 전학생 분위기가 아예 달라서 적응하기가 힘들어요. 적응하기 좀 힘들어요. 그래서 그런지 친구를 만들기 좀, 좀 부담스럽고 점점 처지는 느낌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 어, 이건 솔직히 말하면 전 할 수 있는 말이 먼저 다가가세요. 자기가 친구를 만들고 싶다면 먼저 다가가는 게 정답입니다.
I never really saw you coming until you turned me around.
이게 올 때까지 기다리면은 안 와요. <laughs> 아니, 누가, 누가 나에게 관심을 줄 거라고 생각, 생각하다니.
I used to think I was nothing until you turned me around.
어, 연민밖에 안 올 거라고. <laughs> 좀 극단적으로 말하면 연민밖에 안 올 거라고. 연민 받고 친구하고 싶니? 싫잖아. 그러면은 너가 먼저 다가가야지. 내가, 아, 어쨌든 좀 극단적으로 말한 것도 있는데, 만약에 자기가 친구가 필요, 친구가 이제 있었으면 좋겠다 생각하면 먼저 다가가요. 자기가 소심하든 소심하지 않든 그때 이제 성격을 바꿔야지. 이제 나는 성, 소심한 성격은 솔직히 손해보는 게 좀 많이 있긴 해요. 물론 이 그만큼 어드밴티지도 있는데, 소심한 성격은 좀 뭐라 해야 되죠? 친, 친구 관계를 유지한다? 관계를 유지한다. 관계를 만들거나 하는 거에선 손해가 커요. 그러면은 그냥 먼저 다가가세요. 자기가 소심하든 안 하든. 일단 전 그렇게 말씀하고 말해드릴 수 있겠군요. 내성적이든 내성적이거나 소심하신 성격일지 몰라도 만약 친구가 필요하다면 먼저 다가가서 관심을 주는 게 먼저입니다. 자신에게 다가올 거라고 생각하고 기다리면 올 확률이 적다. 그다음에 오지 않을 것이고, 온다면 그것이 연민일 수도 있습니다. 그렇다면 먼저 다가가세요. 아, 먼저 다가가서 관심을 주는 게 하면 기분이 나쁠 수도 있겠네요. 가세요. 않을 겁니다까지만 써주십니다. 다가가는 게 필요해요.
그러니 먼저 다가가세요. 됐습니다.